자, 매운맛 컨텐츠 원하셨던 분들 싹 다 모여봅시다. 안녕하십니까 꼬바님들, 저는 아시죠? 네, 다 안다고 생각하고 넘어갈게요. 이번에 멤버십이 열렸어요, 제가. 그래서 멤버십 컨텐츠를 제가 오픈을 해볼까 합니다. 멤버십이란 게 뭐냐면 월간에 일정 금액을 지불을 하면 볼 수 있는 유료 결제 영상들이에요. 어, 이제 이렇게 들으시면 어 그럼 지금까지 업로드 됐던 그런 영상들을 다 유료로 지-, 전환을 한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그게 아니라 그간에 업로드 되었던 형식들의 영상들은 그대로 다 진행이 돼요. 그대로 다 진행이 될 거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 근데 다만 제가 영상에서 다 이야기하지 못했던 혹은 뭐 좀 더 솔직한 저의 생각들을 이야기하려고 해요. 생각 중인 컨텐츠는 일단 일반적인 컨텐츠에서 올라가는 그런 영상들에서 아쉬운 점들을 모아놓은 그런 버전, 그러니까 일 번이 일반적으로 보던 여러분들의 영상일 것이고 이 번이 이제 확장으로 해서 다른 영상이 하나가 더 나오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춤 산업 간의 뭐 여러 가지 뒷이야기들이라든지 여러분들은 잘 아실 수 없는 혹은 춤추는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라든지, 혹은 이제 트레이닝 컨텐츠, 여러분들이 이제 소정의 금액을 지불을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집에서라도 우리가 좀 춤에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어떤 트레이닝 컨텐츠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요것도 되게 재밌는 건데 뭐 누구 대 누구 컨텐츠 이런 거 있죠. 재밌겠죠. 일반적으로는 올리기에는 좀 민감한 이야기나 약간 불편한 진실들, 약간 이런 이야기들을 좀 올리려고 해요. 금액은 만 이천 원과 만 팔천 원으로 설정했습니다. 두 가지는 크게 다르진 않아요. 아주 크게 다르진 않아요. 근데 만 팔천 원을 한 이유는 뭐냐면 루다의 댄스 연구소에 좀 더 큰 마음을 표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하나를 더 만들어 놨어요. 이거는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이제 한 가지 등급을 더 만들려면 혜택이 추가가 돼야 된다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일단은 새 동영상 우선 시청권 뭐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일단 등록을 해놨는데 실은 저도 아직 오픈을 안 한 상태라서 뭐가 뭔지를 몰라서 일단은 그렇게 해뒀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, 봤을 때 미공개 영상을 좀 더 먼저 보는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네, 여튼 그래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많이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해요. 어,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내비치는 데에 있어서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가지고 그냥 제가 멤버십을 열어서 그 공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는 그런 방법을 제가 선택을 하게 된 거죠. 가장 자주 올라오는 컨텐츠의 종류는 보통 올라오는 우리 일반적인 나노 분석 컨텐츠라든지 그런 것들이 올라오는데, 그 뒤에 제가 지금 요즘에 쿠키로 제 개인적인 사견을 좀 붙였는데 그게 불편하다는 분들이 음, 그런 분들이 많다기보다는 일정 팬덤들은 그런 게 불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멤버십 영상으로 제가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방법을 지금 제가 생각 중에 있으니까요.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멤버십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